모발 이식하면 가장 걱정되고 가장 중요시되는 부분, 바로 생착률이죠. 맘모스에서는 어떻게 모발의 생착률을 높이는지 궁금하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탈모에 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하는 탈모 인사이드 닥터 클라우드입니다. 모발이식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밀도, 무엇보다 얼굴형이 어울리는 디자인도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발이식의 성공을 결정하는 수많은 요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생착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생착률이 높아질 수 있을까요? 궁금하실 텐데요. 의사가 수술을 잘하면 생착률이 높아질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모발이식의 생착률은 의사가 수술을 잘해야 되는 부분은 당연하고요. 그 외에 모낭이 두피 바깥으로 나온 다음에 보관되는 기간이 있거든요. 이 기간 동안 모낭을 어떻게 보관하고 보존하는지, 그리고 이식한 이후에 어떻게 두피 안에서 새로 이식된 모낭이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모낭의 생착률을 높일 수 있는지, 모발이식 실패하는 확률을 줄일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낭을 보관하는 방식이 아주 중요한데요. 모낭이 두피에서 채취돼서 나온 순간부터 혈관 공급이 안 됩니다. 혈액 공급이 안 된다는 말이죠. 이렇게 모낭이 혈액 공급이 안 되는 상황이 되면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것은 이 세포가 괴사할 수 있는, 죽을 수 있는 위험에 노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낭이 몸 밖으로 나온 순간부터는 생존을 위한 아주 치열한 사투가 이루어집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저온 보관입니다. 우리 모낭이 사 도씨 내외에 저온으로 유지를 시켜주면 생착률, 즉 생존율이 올라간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 원리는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온에 들어간 세포들은 대사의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심장 마비가 오신 분들이 뇌 손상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치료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체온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뇌에 있는 신경세포들의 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혈액 공급이 안 될 때 나타날 수 있는 저산소증 쇼크와 저산소증 손상을 줄일 수 있다는 건데요. 혈액이 공급되지 않는 그 시간 동안에 뇌 손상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낭을 뽑은 이 세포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체외로 나오게 된 모낭이 저온에 보관하게 되면 대사 속도가 느려짐으로 인해서 저산소증 손상을 줄일 수 있고 세포가 죽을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 다시 이식됐을 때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또 하나는 세포 괴사 사이클이라고 있습니다. 저온에 세포가 보관하게 되면 괴사 신호를 일으키는 사이클이 억제되게 됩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면 저온으로 모낭을 보관하게 되면 세포 손상이 줄어듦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식이 됐을 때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모낭의 생착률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는 방법은 피알피라는 혈소판 농축 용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 수술하시는 모든 환자분들은 처음 내원하시면 전문 간호사로부터 채혈부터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채혈한 이후에 저희가 PRP 용액을 준비합니다. 이 피알피는 성장인자가 아주 풍부한 혈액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모낭에 이런 피알피라는 인자가 포함시켜주면 우리 모낭이 조금 더 건강하게 생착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 병원의 좀 자랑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모낭줄기세포 치료입니다. 모낭줄기세포 치료는 탈모가 있는 분들이 수술하지 않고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탈모를 치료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많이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맘모스에서는 모발이식하는 모든 환자분들에게 이런 모낭줄기세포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낭이 후두부에서 채취가 돼서 M자나 정수리 부위에 이식하게 되는 것을 저는 이사라고 비유를 해요. 후두부에서 잘 살고 있는 모낭을 채취해서 이식이 필요한 곳에 이사를 시키는 건데요. 몸만 딸랑 이사가게 되면 그 새로운 집에서 생존하는 것은 아주 척박하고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낭이 자리를 잡고 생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세포 외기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모낭 줄기세포를 수술한 이후에 두피에 주사를 하게 되는데요. 주사로 인해서 새로 이식된 모낭이 풍부한 음식과 안락한 휴식처를 제공해줘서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새로운 이식 장소에 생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맘모스.
맘모스 헤어라인 의원의 사 개월 경과를 보시고 모발이 조금 빨리 올라오는 것 같다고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 개월 정도 지났을 때 모발이 건강하게 빨리 올라오는 이유는 저는 다양한 요인들이 있겠지만, 첫 번째로 저온으로 모낭을 보관하고, 두 번째로 성장할 수 있는 성장인자 PRP 성분을 모낭을 보관할 때 포함시켜주는 방법, 마지막으로 이식한 부위에 모낭 줄기세포 세포 외기질을 포함시켜줌으로 인해서 빨리 모발이 올라오고 건강하게 생착되는 것 같습니다. 모발의 생착률을 높이는 것은 단순히 수술 기술에만 의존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환자를 저희가 치료하고 수술할 때 생착되기 어렵다고 저는 가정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생착되기 어려운 환자들도 모발이 잘 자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모든 의학적인 치료는 모발 이식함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발의 생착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은 앞으로도 지속할 거고요. 꾸준한 노력과 연구를 통해서 모발 이식하시는 모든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안전한 생착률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